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333큐브 왕초보 공식 6단계를 올려볼 거고요. 6단계는 네, 이 부분 색깔을 이렇게 같게 맞춰주는 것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탱크 모양을 만드는 건데요. 네, 이 부분 색깔 같게 해야 되는데, 같게 하려면은 다 같게 해야 되겠죠? 네, 근데 첫 번째 상황하고 두 번째 상황이 있습니다. 이건 첫 번째 상황이고요. 첫 번째 상황은 이 부분이 이렇게 두 개 바뀐 상황입니다. 주황색 여기로 가야 되고 파란색 여기로 가야 되죠? 그러면은 이 부분을 바꿔야 할 때 공식은 여기를 보고 있습니다. 이 두 분 바뀌어야 되고, 바뀌는 부분이고, 바뀌는 부분이고, 이 부분은 그 맞춰있는 색상입니다. 이 부분을 보고 공식을 써줘야 이게 맞게 됩니다. 네, 여기 보고 공식 써주겠습니다. 공식 아래로, 옆으로, 위로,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두 번, 위로, 옆으로 해주시면은 아까 이렇게 주황색, 파란색 바뀌었었는데 바뀌었죠 이게? 이렇게 공식 쓰면 되고, 네, 다시 한번 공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네, 이렇게 바뀌어있죠? 그래서 맞춰진 부분을 보고 공식을 써주면 됩니다. 아래로, 옆으로, 위로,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두 번, 위로, 옆으로. 네, 하시면은 이렇게 맞게 되죠? 네, 다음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두 가지 상황이 있다 했죠? 네, 이게 두 번째 상황인데, 아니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다시 만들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네, 아까 진짜 죄송하고, 아까 맞춰있는 걸 상황 거였네. 아까 이거랑 너무 비슷해서. 네, 일단은 얘네들이 바뀌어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맞는 상황입니다. 네, 이 상황에서는 공식을 여기서 보고 써주면 아까 그 상황이 나게 됩니다. 공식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이렇게 안 맞은 양쪽 중에 여기를 보고 써도 되고 여기를 보고 써도 됩니다. 여기서 아까 그 공식 아래로, 옆으로, 위로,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두 번, 위로, 옆으로 해주시면은 아까 그 상황이 안 나오고 하나 맞게 되는데, 여기서 그래서 왼쪽으로 한 번 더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맞는 상황이 나옵니다. 이 상황에서는 아까 그 공식 알려드렸죠? 이렇게 두 개 바뀌는 상황. 이 맞춰있는 부분 여기 보고 공식을 아래로, 옆으로, 위로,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두 번, 위로, 옆으로 이렇게 쓰면 되죠? 이상으로 공식을 마치겠습니다.